안녕하세요. 리루TV의 리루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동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. 제 얼굴에 놀라시진 않으셨죠? 참고로 왜 제가 동영상을 안 올린 지도 1년이 넘어가는데 왜 못 올렸냐면 급한 사정이 있어서 못 올렸습니다. 그 점은 굉장히 죄송하고요. 앞으로의 리루TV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먹방 위주로 하면서 다른 컨텐츠도 중간중간 올릴 계획입니다. 처음엔 게임 위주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원하던 게임이 기기에서 안 되다 보니까 제가 노트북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 게임이 노트북에서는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먹방 위주로 찍을 생각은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먹방할 때 항상 이 친구가 있을 건데요. 그리고 이 곰돌이 친구도 자주 나올 거고, 얘도 사실은 곰돌이인데 토끼 모자를 쓴 곰돌이에요. 근데 이름은 각각 곰순이, 사탕입니다.
사탕입니다. 앞으로 누가 나올지 기대해 주시고, 그리고 리루TV의 요정 이재줄 마이멜로디 동전지갑입니다. 이 캐릭터를 가끔씩 배치해 둘 건데요. 귀여우라고 삭막하지 않도록 귀여우라고 할 건데요. 앞으로 이 캐릭터들도 잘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의 리루TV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.